인천국제공항으로 가기 위해 비행기에 발을 들인 한 외국인 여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 뒤 그 여성은 의식을 잃은 채 몸을 부들부들 떨고 있었고 그 주변으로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요. 그러나 그녀가 눈을 뜬 곳은 한 격리실이었고 그곳에서 끔찍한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으로 가는 모든 상황들이 원망스러웠고 나중에는 한 한국인 학생과 연락처까지 주고받았다고 하는데요. 대체 이 여성에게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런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들을 만나게 된 것일까요? 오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싱가포르에서 의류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이십 대 후반 여자 니나 닉슨이라고 합니다. 저는 원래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었는데 제 포트폴리오를 관심 깊게 본 회사에게 스카우트 됐어요. 게다가 이 회사에 들어오면 제 팀도 꾸릴 수 있도록 도와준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입사 후에도 자꾸만 팀 구성이 미뤄졌습니다. 이십 대 후반에 팀장이라는 직책을 단다는 게 흔한 일은 아니기 때문에 기다렸어요. 기뻐하시던 부모님의 모습이 자꾸만 눈앞에 아른거렸거든요. 저는 더 이상 참지 않았고 회사에 정식으로 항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냥 회사를 그만두겠다고요. 그런데 저를 스카우트했던 인사 담당자는 무척 당황해하며 상황을 구구절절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니나 씨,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 그런데 우리가 새로운 팀을 만드는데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오랫동안 준비해온 한국 회사와의 협업이 결정이 됐는데 그 일을 할 팀을 만드는 게 우선이거든요. 이 말을 듣는데 기가 차더라고요. 한국 회사가 뭐, 한국 회사랑 일할 팀은 대충 꾸리면 되는 거 아닌가? 이 정도 규모 되는 회사에서 인력 보충하는 게 무슨 큰 문제라고 라는 생각도 들었죠. 저는 한국 담당 부서를 꾸리는데 왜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생각하지도 못했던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나 쓸 수는 없잖아요. 저는 흠칫 당황했어요. 이 말을 하는 직원의 태도가 마치 한국을 프랑스나 이탈리아의 명품 브랜드를 대하는 듯 했거든요. 저는 주로 유럽 국가를 대상으로 디자인을 하고 비즈니스를 해왔기 때문에 한국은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순간 궁금증이 생겼어요. 대체 어떤 나라이길래 그러지? 한국의 패션 시장이 그렇게 컸나? 하지만 이 궁금증은 그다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팀을 꾸리는 게 제일 중요했으니까요. 이렇다 보니 인사 담당자에게 제안받은 한국행이 달갑게 느껴질 리가 없었습니다. 제가 왜 한국을 가요? 저는 제 팀을 원하는 거라니까요. 그러자 인사 담당자가 사정사정을 하더라고요. 이게 계속 미뤄지면 니나 씨 팀을 만드는 게 더 오래 걸릴 거예요. 한국 회사와의 협업은 저희 회사의 사활이 걸린 문제입니다. 그래서 경영진들이 한국 관련 이슈를 해결하기 전까진 아무것도 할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회사가 이 정도까지 신경 쓰고 있는지 몰랐거든요. 한국의 패션 업계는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니나 씨가 가면 배우는 게 많을 거예요. 아시아의 패션을 선도하고 있는 곳이니까 분명 견문이 넓어질 겁니다. 그리고 회사가 니나 씨에게 걸고 있는 기대가 커요. 만약에 이번 일이 잘 풀리면 니나 씨에게 전폭적인 지지를 해줄 겁니다. 솔직히 혹할 만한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결정을 미룰 수밖에 없었어요. 저는 해외로 나가는 걸 극도로 꺼려 하거든요.
음, 정확히 표현하자면 두려워하는 게 맞겠네요. 저는 가족도 없이 홀로 떠난 외국에서 크나큰 트라우마를 겪었거든요. 저는 고등학생의 나이로 부모님 없이 홀로 프랑스로 떠났습니다. 패션에 대한 열정 하나뿐이었어요. 그런데 프랑스는 제 상상과 전혀 다른 나라였습니다. 소매치기는 일상이어서 예쁜 가방, 액세서리는 꿈도 못 꿨고 싱가포르에서보다 더 후줄근한 모습으로 다녀야 했어요. 예쁘게 하고 다니면 소매치기의 표적이 되니까요. 또 외모부터 프랑스 사람이 아니다 보니 집 앞 빵집에서조차도 바가지를 씌웠습니다. 멀쩡히 가격표가 붙어 있는데도 다섯 배는 기본으로 뻥튀기를 시켰죠. 그게 원래 가격이 아니라는 걸 프랑스에서 산지 삼 개월 만에 알았어요. 게다가 위험한 일도 많이 당했습니다. 도둑질도 당했고 하다못해 강도가 집에 쳐들어와서 생명의 위협을 받은 적도 있어요. 가장 충격이 심했고 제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가져다 줬던 사건은 제가 홈스테이 했던 집의 할머니, 할아버지의 이중성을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 두 분은 저희 부모님에게 걱정하지 말라며 안심시켰어요. 외모도 인자하고 푸근하니 신뢰가 가는 얼굴이었죠. 하지만 그 사람들은 제가 그 집에서 산 지 정확히 두 달 만에 돌변했습니다. 홈스테이라고 하면 식사를 준비해주는 게 맞지만 제게 요리를 해주지 않았어요. 나중에는 아예 저보고 요리를 시키더라고요. 또 원래 제가 해야 하는 건 제 방 청소와 빨래뿐이었는데 나중엔 본인들 속옷까지 제게 빨래를 시켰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이 억울하다가도 멀리서 걱정하실 부모님을 생각하면 이마저도 제가 참아야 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님을 실망시켜서는 안 되고 성공을 하기 위해서라면 이런 어려움쯤은 겪어도 된다라고 정신승리를 했어요. 지금이야 무슨 정신 나간 소리냐고 말하지만 고등학생밖에 안 됐던 저는 너무 어렸습니다. 트라우마를 만든 사건의 정점은 학교에서 벌어졌어요. 제가 열심히 만든 작품이 조각조각 떼어져 있더라고요. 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고 난리를 치니 제 담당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그러더니 제 옷에 있는 천조각의 패턴이 예뻐서 좀 가져다 썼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학생의 작품이라도 그렇지 남의 작품을 뜯어서 쓴다는 게 말이나 되나요? 게다가 그건 다른 프랑스 학생의 작품의 수정을 돕는데 쓰였습니다. 그 선생님은 제가 싱가포르에서 왔다며 매일같이 무시하는 말을 하던 분이었는데 이젠 이런 끔찍한 방식으로 저를 괴롭히더라고요. 저는 결국 그날 처음으로 뇌전증을 겪었습니다. 과거의 표현을 빌리자면 간질이죠. 순간 필름이 끊겼고 정신을 차려보니 제 주변에 프랑스인 학생들이 모여 있었어요. 제 입 주변으로는 하얀 거품이 있었고 모두가 저를 혐오스러운 눈동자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제게 손 내밀어주지 않았고 걱정은커녕 경멸스럽다는 얘기를 들었죠. 꿈을 품고 떠난 나라에서 겪은 차별은 제 마음속에 큰 상처를 남겨주었고 이날 이후 저는 해외로 나가는 걸 극도로 꺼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한국이라니. 외국인으로서 최악의 취급을 받았던 저로서는 꺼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이런 제 상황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직원은 걱정하지 말라며 저를 안심시키더라고요.
내가 일 때문에 한국에 몇 번이나 가봤는데 난 한 번도 인종차별을 당해본 적이 없어요. 다른 나라에서는 숨 쉬듯이 당했던 인종차별이 한국에서는 없었어요. 저는 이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용기 내고 싶었어요. 직원이 말하는 한국이 대체 얼마나 대단한 나라인지 직접 경험해보고 싶었거든요. 한국에서의 경험이 제 디자이너 인생에 도움이 된다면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었어요. 제가 한국행을 결정하자 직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출장이기는 하지만 휴가 같은 출장이 될 거예요. 나를 믿어요. 니나 씨는 정말 행복한 경험을 하고 올 거예요. 이 얘기를 듣기는 했지만 한국에 갈 때까지 긴가민가 했던 게 사실이에요. 저를 한국에 보내기 위해서 일부러 좋은 말만 하는 거라는 의심도 살짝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험한 일을 겪지는 않을지 걱정을 하며 경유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위기에 봉착하게 됐어요. 제가 도착한 경유지는 마카오였는데 뭔 사람이 이렇게 많은지 너무 시끄럽더라고요. 게다가 마카오에 도착한 중국인들의 소음이 저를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싱가포르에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싱가포르는 조용한 분위기이고 법이 아주 강해서 소란을 피우거나 공공장소에서 문제를 일으켜서는 안 됩니다. 이런 곳에서 살다가 갑자기 커다란 소음을 마주했으니 갑자기 스트레스가 확 다가오더라고요. 게다가 비행기 시간을 놓칠 것 같은지 저를 이리저리 치고 다니는 바람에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어요. 바로 그때 숨이 가빠오면서 눈앞이 핑 돌더라고요. 한동안 조용했던 뇌전증의 전조 증상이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저는 애써 호흡을 가다듬었고 진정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전조 증상은 나아질 기미가 안 보였습니다. 나중에는 아예 팔다리가 조금씩 떨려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때 공항 경찰이 다가왔어요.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데 제 모습을 자세히 보자마자 얼굴을 굳히더라고요. 호흡도 제대로 못하고 몸을 바들바들 떨고 있으니 무슨 약이라도 한 건가 싶었나 보죠. 제가 뇌전증이 있다고 말했는데도 무작정 끌고 가려고 했습니다. 제가 먹는 약, 가져온 처방전을 가방에서 꺼내려고 하니 저를 제압하기까지 했죠. 이후로는 기억이 없어요. 결국 발작을 일으키며 넘어져 쓰러지고 만 거죠. 그런데 솔직히 사람이 쓰러지면 병원부터 데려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위험 인물이라고 판단됐다면 하다못해 의무실로라도 가야죠. 그런데 제가 눈을 뜬 곳은 격리실이었습니다. 제가 먹는 약 처방전을 보여줬음에도 본 척도 안 하더니 마약 검사를 하고 나서야 조금 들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오랫동안 기다린 끝에 현지 의사가 와서 제게 문제가 없다는 걸 인정해주고 나서야 저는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이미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는 떠났고 모든 상황이 원망스러웠어요. 그런데 이게 다 엠원 한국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 가는 선택을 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테니까요. 내가 한국에 간다고만 안 했어도 재수가 없어도 없으려니 첫 단추가 이렇게 엉망인데 한국에서의 생활은 더 엉망이겠지? 그렇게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인 상태로 비행기에 올라탔습니다. 이게 다 한국에 온다고 해서 벌어진 일이야 라는 생각은 조금만 별로여도 바로 돌아갈 거야 라는 결론을 불러일으켰고 저는 한국 항공사와 승무원들의 트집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어, 그런데 아무리 봐도 트집 잡을 게 없었어요. 음식도 너무 입에 맞았고 승무원들은 친절했으며 객실과 화장실은 깨끗했고 조용했습니다. 이렇게 눈을 치켜뜨고 트집을 잡으려고 하다 보니 머리가 아파오더라고요. 뇌전증이 있는 사람들은 편두통을 달고 다니기 때문에 저 또한 그렇습니다. 빛에 예민해지고 소음에도 예민해지죠. 그래서 공항에서 쓰러진 것도 있어요. 저는 또다시 대발작을 하면 위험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트집 잡는 건 조금 미루고 진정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한 번 대발작을 해서 그런가 두통과 발열이 멈추지를 않더라고요. 그러던 그때 어, 승무원이 저를 불렀습니다. 저는 죄 지은 것도 없는데 흠칫 놀랐어요. 아까 그런 일을 겪어서 그런가 괜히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승무원이 저를 부른 이유는 저를 의심하기 위함도 저를 경계하기 위함도 아니었습니다. 승무원은 제 눈높이에 맞추어 무릎을 굽히더니 조용히 물었어요. 혹시 어디 아프신가요? 평소에 저라면 괜찮아요 라고 말했을 텐데 그때는 너무 힘들어서 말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자 승무원은 비상약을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말하며 자리를 떠났어요. 그런데 이건 대발작 이후에 있는 후유증이기 때문에 편안한 상태에서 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약이 큰 효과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승무원에게 찾아가 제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했고, 어, 그냥 편안한 상태에서 조용히 쉬다 보면 괜찮을 것 같다 말했습니다. 그러자 승무원은 깜짝 놀라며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걸 알았다면 더 빠르게 조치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조치? 무슨 조치? 라고 생각하며 승무원을 바라보고 있는데 승무원은 저를 업그레이드된 좌석으로 안내했습니다. 그러면서 따뜻한 차와 푹신한 담요를 가져다 주었죠. 이러지 않아도 된다고 극구 거절했으나 승무원은 자기 가족 중에도 뇌전증을 앓고 있는 사람이 있다며 제게 편안한 자리를 주었어요. 마카오에서 겪었던 것과는 차원이 다른 친절에 놀랐던 것도 잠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건 바로 제 옆자리에 앉아있던 승객이 제 짐을 가지고 제 좌석으로 온 것이었어요. 내가 자리를 옮긴 걸 알고 직접 짐을 챙겨준 거죠. 제가 승무원에게 자리를 거절했을 때는 다른 승객들의 시선을 의식한 것도 있었습니다. 만약 제가 몸이 안 좋다는 이유로 훨씬 비싼 좌석에 앉게 된다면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는 짜증나는 일이잖아요. 어, 그래서 거절한 거였는데 제 옆자리에 앉아있던 사람은 승무원에게 항의하기는커녕 몸이 아픈 저를 배려해서 짐까지 옮겨주더라고요. 알고 보니 제가 몸이 아픈 것 같다는 걸 말해준 사람도 옆자리 승객이었습니다. 직전에 있었던 마카오에서는 마약을 한 게 아니냐는 의심을 받고 대발작을 한 이후에도 위로와 걱정은커녕 혐오스러운 시선을 받아야 했는데 한국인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저는 언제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였냐는 듯 편안한 자리에서 푹 쉬고 한국 땅을 밟을 수 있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리려는데 그때 그 승무원이 저를 붙잡더라고요. 순간 추가금을 내라고 하려나? 라는 싱가포르인 그 자체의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아니었어요. 승무원은 저에게 쪽지 하나를 건네주었습니다. 그 쪽지에는 일일구라는 번호와 한국어로 된 문장이 적혀 있었어요. 그 승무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위급 상황이 생기면 일일구로 전화하세요. 그리고 뇌전증 전조 증상이 나타나면 이 쪽지에 있는 한국어 문구를 아무에게나 보여주세요.
종이에는 저는 뇌전증 환자입니다. 제가 의식을 잃으면 평평한 곳에 눕히고 구급대를 부른 뒤 발작이 멈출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거품이 넘어가지 않도록 고개를 조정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고 적혀 있었어요. 정말 승무원의 가족 중에 뇌전증 환자가 있던 모양이더라고요. 저는 가슴 깊이 감동했어요. 비행기 내내 제 안위를 걱정하고 비행기에서 내리기 직전까지 저를 챙겨준 거니까요. 하지만 걱정도 됐습니다. 이걸 보여준다고 해서 한국인들이 저를 도와줄 거란 보장은 없으니까요. 이런 걱정을 말하자 승무원은 단호하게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길 가던 초등학생에게 보여줘도 도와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걱정 마시고 위험한 상황이 생기면 꼭 도움을 요청하세요. 이 말을 들으니 걱정스러웠던 마음은 싹 사라지고 다시금 힘을 얻었습니다. 마카오에서의 기억은 끔찍했지만 그때의 기억에 사로잡혀서 한국 일정을 소화하지 못하는 건 제 손해라고 생각했죠. 한국에서의 일정은 상상 이상으로 행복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주요 일정을 소화하는 동안 단 한 번도 발작을 겪지 않았습니다. 전조 증상도 없었어요. 외국이라 병원도 못 가고 약을 늘릴 수도 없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인 일이었죠. 발작이 없었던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행복했기 때문이었어요. 일단 디자이너로서 한국은 보는 재미가 있는 나라였습니다. 저는 저희와 협업을 하게 된 한국 회사로 가서 직원과 함께 압구정 같은 hot place를 돌아보았는데요. 한국의 젊은 층들은 전부 옷을 잘 입더라고요. 패션 매거진에서나 보던 스트리트 패션이 이렇게 흔히 보이는 곳은 한국 말고 없을 것입니다. 제가 아무리 한국 패션에 관심이 없다 하더라도 일을 하러 오게 됐는데 어떻게 공부를 안 했겠어요. 솔직히 저는 한국에 대해 알면 알수록 대체 왜 회사에서 저를 한국으로 보내려고 하는지 이해를 못했어요. 한국은 개성이라고는 없는 것 같았거든요. 연예인들이 입는 옷들이 줄줄이 완판되고 획일화된 패션들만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와보니 역시 무엇이든 직접 보는 게 정답이구나 싶더라고요. 한국의 진가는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일적으로 한국이 매력적인 나라라는 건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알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 살고 싶다는 마음까지 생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한국인 직원과 미팅을 하러 갔는데 신기하게도 한국은 카페에서 많이 만나더라고요. 저는 조금 곤란했습니다. 카페에서는 인터넷을 함부로 못 쓰니까요. 그래서 인터넷에 접속할 일이 없게 파일을 전부 프린트해서 가져갔어요. 그런데 저와 함께 일하는 직원은 노트북 하나를 덜렁 들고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카페에 오자마자 와이파이를 연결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기겁을 하면서 말렸습니다. 대체 뭐 하는 거냐고요. 그러자 직원은 되려 저를 이상한 사람 보듯 하더라고요. 제가 놀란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싱가포르에서는 남의 와이파이에 접속했다가 걸리면 벌금을 물어요. 심하면 징역까지 살 수 있습니다. 컴퓨터 네트워크 무단 침입 및 해킹이라는 무시무시한 죄명이 붙어요. 처벌 수위가 약한 것도 아닙니다.
벌금이 최소 구백구십만 원이고 삼 년 이하의 징역을 선고할 수 있죠. 그래서 싱가포르인들은 와이파이를 이용할 때 신중에 신중을 기합니다. 아무리 카페라고 하더라도 안 쓰는 게 안전하다는 주의예요. 그런데 카페 직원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와이파이에 연결을 하다니 제가 기절할 듯 놀랄만 하죠. 제 사정을 들은 직원은 저만큼 깜짝 놀랐어요. 그러더니 믿을 수 없는 말을 하더라고요. 한국에서는 공공버스, 지하철, 하다못해 버스 정류장에서도 무료 와이파이를 쓸 수 있어서 괜찮아요. 싱가포르의 그 무시무시한 위법사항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직원의 말을 믿을 수 없어서 앞에 보이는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직원의 말이 사실이더라고요. 솔직히 무료라면 질이 좀 떨어지는 게 상식이잖아요. 그런데 한국의 공공 와이파이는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제가 싱가포르에서 돈 주고 쓰는 인터넷보다 빠른 것 같았어요. 핸드폰 없이는 못 사는 저에게 이런 환경은 놀라움을 넘어 경악 그 자체였죠. 한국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된 다음 계기는 제가 머물던 숙소 근처에서 있었습니다. 출출해서 야식이나 먹으려고 편의점에 갔는데 저는 그곳에서 또 한 번 충격적인 장면을 보게 되었어요. 대학생 정도로 보이는 학생들이 편의점 앞에서 맥주를 마시고 있더라고요. 싱가포르에서는 밤에 공공장소에서 술 마시는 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저녁 열 시 반부터 오전 일곱 시까지는 무조건 금지예요. 술을 사고 파는 것도 안 되고 먹는 것도 안 되죠. 만약 저녁 늦게까지 술자리가 필요하다면 정부의 허가가 필요하죠. 이것도 처벌 수위가 세요. 벌금이 구십팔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나오니까요. 솔직히 저녁에 선선한 공기를 쐬면서 시원한 맥주 한잔 하는 거 누구나 가지고 있는 낭만이잖아요. 그런데 싱가포르에서는 이런 낭만을 시도해볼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온 김에 한번 시도해봤는데 역시 좋더라고요. 맥주 한 잔 사서 시원한 공기 맞으며 간단한 주전부리를 한 입씩 먹는데 일하면서 생기는 스트레스가 싹 풀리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느낀 게 싱가포르의 법이 정말 과할 정도로 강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싱가포르에는 채찍질을 하는 태형이 아직도 존재해요. 맞아도 싼 놈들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가끔은 너무 팍팍한 기준에 힘들기도 한 게 사실이에요. 익숙해지면 편하다고는 하지만 껌도 못 씹는 건 너무 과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솔직한 심정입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동시에 이런 생각을 해요. 이렇게까지 규제를 하지 않으면 범죄나 위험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강한 법이 유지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나니 대체 한국은 왜 이런 강한 규제가 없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생각해보면 한국은 어딜 가든 안전했어요. 모든 길에 가로등이 켜져 있고 여자의 몸으로 홀로 밤길을 걸어 다녀도 전혀 무서운 게 없었죠. 즉 한국인들은 강력한 규제 없이도 깨끗한 도시를 유지하고 서로의 안전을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위험하지 않은 도시에서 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운인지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저는 어린 시절 외국에서 몹쓸 일을 많이 당했으니까요. 어딜 가든 주머니 털릴 걱정, 시비 걸릴 걱정을 하고 살아야 하는 외국도 많은데 동양의 작은 나라인 한국에서는 이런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렇게 몸 편히 마음 편히 일과 여행을 마친 후 공항으로 향하는 공항 철도 안이었어요. 그곳에서 갑자기 뇌전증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여행 내내 괜찮았는데 갑자기 이런 증상이 나타나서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발작을 하면 병원에 가서 뇌전증 약을 바꾸거나 용량을 조절해야 하는데 외국이다 보니 병원에 가지 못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던 게 화근이었던 거죠. 전조 증상이 없길래 싱가포르로 돌아갈 때까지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낭패다 싶었습니다. 저는 그때 승무원이 주었던 쪽지가 생각났어요. 저는 그걸 제 옆에 앉아있던 사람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의식을 잃었어요. 대발작이 시작되면 그 당시의 상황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의식을 잃고 거품을 문 채 몸을 벌벌 떨고만 있는 거죠. 그렇게 발작이 삼십 분 이상이 지속되면 병원에 가야 하는데 다행히 그 정도는 아니었나 봐요. 눈을 뜨니 저는 여전히 달리고 있는 열차 안이었고 제 곁에는 몇 명의 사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쪽지를 보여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알고 보니 그 사람은 쪽지를 보자마자 같은 칸에 있는 사람들에게 의료업계에 종사하는 사람이나 뇌전증을 잘 아는 사람이 있는지 물었다고 합니다. 아주 다행히 의료업계 종사자가 있었고 그 사람에게 응급처치를 맡긴 후 자리를 떠났다고 해요. 솔직히 이런 일을 하면 고맙다는 인사 정도는 받고 싶은 게 당연한데 그 사람은 그런 것도 없이 도움을 줄 다른 사람을 찾았으니 다행이다 라는 말만 남기고 떠났다고 합니다. 이것만으로도 감사한데 마침 그곳에 의료업계 종사자가 있는 건 더 감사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제가 아는 외과나 내과 의사가 아니더라고요. 그 사람은 자신을 한의대학생이라고 했습니다. 아직 전문의는 아니지만 뇌전증에 대해 알고 있어서 나섰다고 했죠. 저는 한의학이라는 것 자체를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처음엔 그 사람이 저에게 했다는 응급처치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무슨 혈자리를 자극해서 의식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건데 마치 마법처럼 사람의 혈과 기를 뚫는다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나중에 와서 찾아본 건데 실제로 저와 같은 사람을 한의학으로 진정시킨 뉴스 기사가 남아있더라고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제 주변을 둘러보았는데 모든 위험한 물건이 치워져 있었습니다. 역무원과 승객들이 힘을 합쳐서 무겁고 위험할 수 있는 걸 다 치워준 것이었죠. 그리고 저를 직접 옮겨서 자신들이 벗어둔 외투 위에 올려두기까지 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을 위해서 자기 겉옷을 바닥에 깔아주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게다가 신발까지 신은 상태로 몸을 떨고 입에서는 거품이 나오니 더러워질 게 뻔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차가운 데서 고통받지 않도록 도와준 것이었어요. 외국에 나와서는 끔찍한 일들만 있었고 외국인들에게 무시만 당했던 제가 이런 따뜻한 관심과 위로를 받다니 감격스러웠고 또한 감사했습니다. 정말 한국에 와서 살고 싶었어요. 제가 울고 있으니 승객들은 혹시 어디가 더 아픈 거냐면서 진심으로 저를 걱정해 주었습니다.
저는 아니라고 저를 도와줘서 감사한 마음에 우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저를 도와주었던 한의대 학생은 그 말이 잘 믿어지지 않았나 봐요. 대발작 이후에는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며 직접 저와 공항에 가주었습니다. 본인은 이 터미널, 저는 일 터미널이었는데 저를 위해서 굳이 일 터미널까지 와주었어요. 게다가 제 짐까지 들어주었죠. 그러면서도 자신이 아직 완전한 의사가 아니라서 이것밖에 조치를 못 취하는 게 아쉽고 미안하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말했지만 그 학생은 제가 쓰러진 상황에서 무기력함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좀 더 전문적인 사람이었다면 빠르게 제 발작을 진정시킬 수 있었을 거라면서요. 사실 뇌전증 발작은 발작을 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뇌에 무리가 가거든요. 저는 이런 상황에서 예비 의료 업계 종사자로서 책임감을 느끼는 모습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도 내 일에 이런 열정을 가지고 있는가 라고 스스로를 점검했죠. 이 학생과의 만남은 제 커리어에도 큰 영향을 주었어요. 다시금 힘을 내서 일을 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었죠. 그리고 그 학생에게 당신은 정말 좋은 의사가 될 거라며 응원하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든 옷을 가장 먼저 선물로 주겠다는 약속을 하며 연락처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렇게 싱가포르로 돌아와 저는 한국과의 비즈니스를 도맡아 하는 팀장이 되었어요. 한국 가기 싫어하지 않았냐라고 하던 사람들은 제 변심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그리고 얼마 전 처음으로 나온 옷을 그 학생에게 보내주었습니다. 제가 만든 옷을 입고 실습을 나간다는 말을 들으니 디자이너로서 뿌듯하더라고요. 내가 이러려고 이 일을 시작했지라는 생각도 들면서요. 저는 이번에 컬렉션을 발표하면서 한국에 방문했었습니다. 그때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국에 있는 유명 대학병원에 가서 뇌전증 전문의를 만났어요. 알고 보니 제가 먹던 약이 저에게 맞는 약이 아니었고 용량 조절도 필요한 상황이더라고요. 이 정도 약으로 지금까지 버틴 게 용하다고 말하는데 이제라도 제대로 된 병원을 찾아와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재 저는 싱가포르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한국에서의 우연한 만남이 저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고 잃어버렸던 열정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또 오랫동안 고생했던 트라우마도 극복할 수 있었어요. 덕분에 엄두도 못 냈던 미국 출장도 다녀왔죠. 한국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불가능했을 일입니다. 저에게 새로운 인생을 살 기회를 선물해준 한국과 한국에서 만난 모든 인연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사람들, 그리고 한국의 친절과 배려, 인품, 도덕의식, 투철했던 직업의식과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마실 수 있었던 맥주 한 모금이 더 없이 생각나는 오늘입니다. 정말 정말 진심과 마음을 다해서 그때 저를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고마움을 전합니다. 그리고 한국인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에 오기까지 뇌전증으로 고생을 많이 하셨었네요. 그런데 한국에서 이런 뜻깊은 경험을 하게 되셨다니 한국인 중에 한 사람으로서 매우 감사한 일이네요. 사연 보내주신 니나 닉슨 씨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멋진 시민의식으로 친절과 배려를 보여준 우리 한국인분들 모두 모두 존경합니다.
자, 그럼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을 재밌고 즐겁게 들으셨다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사연을 읽어드렸던 여우튜브 송은지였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 모든 분들 사랑합니다.
당신만의 여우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여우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